어, 요즘 뭐 병원 상황이 그렇게 좀 넉넉지가 않은데 아무리 환자를 많이 봐도 우리나라 같이 의료 수가가 낮은 조건에서는 정말 그 플러스 이익을 보기가 힘든 조건이 돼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노조도 생기고 전체적인 급여 수준도 올라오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잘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인풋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게 기부 문화, 그게 미국이나 유럽 사에서는 되게 활발하게 되는데 우리나라가 좀 거기 좀 미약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여유가 있는 사람, 여유는 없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그런 도움을 받는 문화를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어요. 아, 암센터 병원동 일 층에 보면 기부자벽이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는 그냥 국립암센터에 기부하는 건데 지정을 해서 기부도 하는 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센터장 되면서 알게 된 게 국립암센터 암예방검진센터를 지정을 해서 기부한 분들이 총 네 분이 있더라고요. 얼마였죠? 이천만 원?
이천만 원 기부.
기부를 하신 분이 있었고, 그 다음에 두 분은 약정기금이라고 해서 매달 뭐 십만 원, 뭐 삼십만 원 이렇게 무제한으로 지금, 물론 중간에 끊길 수는 있겠지만 계속 하시는 분이 있어요.
삼십만 원. 연도에.
그리고 저쪽 기, 기부자벽 그 공간까지 가야 알 수 있는 거고, 그게 우리 검센터 지정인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오늘 기부자벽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, 그러던 와중에 한 달 정도 됐죠. 한 달 반 전에 대한암학회에서 매년 주최하면서 뭐 암학술상 같은 걸 줘요. 제가 이번에 암학술상을 받게 됐어요. 그래서 현금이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이백만 원이 들어온 거예요. 무상으로. 야, 이걸 어떻게 할까? 이런 의미 있는 일에 한번 좀 생각해볼까. 그래서 이 기부자벽 기증을 지정을 해서 제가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원장님께 단독직접으로 일 대일로 말씀드리니까 이윤수 원장님께서 아, 그렇게 해주시 너무 고마워서 그렇게 진행을 해라. 그렇게 해서 진행을 결국에 해서 거의 한 두 달 만에 어렵게 어렵게 이번에 이렇게 현판식을 갖게 되었습니다. 썰이 좀 길어서 죄송합니다. 원래는 이게 줄 막 당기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, 네, 테이프도 하고 그랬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네요.
테이프를 하려고 했지만.
그래서 그냥 간단하게, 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이거? 그냥 막 돼요? 좀 멋있게 안 되나 이거? 네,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